이천사 년 개교의 십팔 기를 맞은 월정사 단기 출가학교가 지난 십팔 일 고불식을 봉행하고 한 달간의 출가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단기 출가 학교는 잠시 세속과의 인연을 끊고 삶의 근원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출가 체험을 희망하는 남녀 행자 예순한 명이 지원한 가운데 시작됐습니다. 이날 오전 일곱 시 월정사 주지 정념 스님과 단기 출가 학교장인 도문 스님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삭발식에서 참가자들은 삭발을 통해 자기를 찾는 구도행의 결심을 다졌습니다. 이어 행자복으로 갈아입은 수행자들은 월정사 일주문에서 팔각 구층탑까지 삼보일배를 하며 지금까지의 잘못을 참회하고 건전한 서원을 세웠습니다. 다음 달 십육 일까지 한 달 동안 참가자들은 매일 새벽 세 시에 일어나 기초교리와 불교 문화를 배우고 좌선과 포행, 반경과 사경 등을 통해 그동안 잊고 지냈던 참나를 되돌아봅니다.
하루라니 세상에 인연 접을 때 저도 모르게 흘러내린 눈물, 트럭엔 꽃비 내리고 햇살은 익어가고 가슴엔 사랑 쌓여가네. 위만 보며 걸어온 나나 만생 처음 입맞추는 기나긴 숲길 마음을 낮추라 하네. 마음을 버리라 하네. 마음을 비우라 하네.
풍경소리 새벽 단잠 깨우고 솔바람 소리 가슴 저미는 하루, 창밖엔 비바람 지고 단풍잎 붉어갈 때 가슴 속 사랑 짙어가네. 나만 위해 살아온 날들 말없이 두 손 모아 새기는 말씀, 마음을 낮추라 하네. 마음을 버리라 하네. 마음을 비우라 하네.